친구와 톡을 하던 만두, 친구가 맞춤법 틀린 걸 발견합니다. 지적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설마 이걸 틀리냐, 실수겠지, 아니면 드립이겠지 하면서 말을 아낀 만두. 요즘 보면 맞춤법을 몰라서 틀리는 건지 아니면 드립인지 애매한 경우들이 많은데요. 괜히 지적했다가 뜻만 통하면 됐지 지적질이냐면서 화를 내는 경우도 있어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렇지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사람에 따라 확 깰 수도 있다는 이 맞춤법, 맞춤법에 대한 교양만두 시작합니다. 한글은 말 소리에 맞게 만들어진, 즉 소리를 나타내는 문자인 표음 문자에 속하는데요. 그럼에도 실제 소리 나는 것과 맞춤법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춤법 틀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저 소리 나는 대로 써서 실수가 발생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살면서 보셨을 법한 실수들을 모아봤는데 함께 살펴볼까요?
너의 새 직장생활 건투를 빌게.
권투는 갑자기 왜? 가드 올릴까?
그 코디 무난하고 좋네.
그래, 이러고 무난인사 가면 되겠다.
나 참 어이가 없네.
어 그래, 조선시대가 아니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해보자.
무릎이 진짜 존나 튼튼한가 보다.
점심은 낙지 먹으러 가자.
그래, 네가 낚시한 낙지로 먹을까?
우리 연애할까?
아니, 네 얼굴로 데뷔는 무리야.
홍길동도 아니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돌아다니냐?
그래, 홍길동이라면 동해에서 서해까지 1초 컷이긴 하겠다.
여름 휴양지 좀 추천해줘.
모히또 가, 모히또.
고등학교는 실업계로 갈 예정이야.
말만 들어도 존나 달콤한 학교 생활이겠네.
내일까지 이 호텔에서 묵을 예정이야.
그렇게 우리의 여행은 지옥으로 바뀌는 건가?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야.
아, 무식으로 고소 때리고 싶다 진짜.
설거지 좀 도와줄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설거지 뒤에 새끼를 붙여보세요. 뒤에 네 글자가 말이 돼야 맞는 겁니다. 같은 이치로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도 뒤에 새끼를 붙여서 끝에 세 글자가 말이 돼야 올바른 표현이. 자, 지금까지의 예시들은 사실 글 없이 말로만 하면 뭐가 틀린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다들 발음이 엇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뭐 이 정도는 웃으면서 넘길 만큼 비교적 간단한 맞춤법들인데 지금부터 하는 건 좀 어렵습니다. 맞춤법 던전으로 가보시죠.
재작년 여름은 참 더웠다.
지난해에 바로 전해라는 의미의 재작년은 한자어 두 제자를 쓰는 아이의 제가 맞습니다.
경찰의 유도신문에 걸려들었다.
무의식 중에 원하는 대답이 나오도록 물어보는 걸 유도신문이라고 하죠. 신문이라고 잘못 쓰는 경우가 많고 한자어상으로 크게 의미가 달라지지는 않지만 원래는 신문이 맞습니다.
예, 봄 주꾸미가 맛있단다.
쭈꾸미, 저도 진짜 좋아하고 맛있기는 한데요. 주꾸미가 맞는 말입니다.
군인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
질서정연하게 흐트러지지 않은 것을 의미하는 이 일사불란은 리을 받침의 불란이 맞고요.
동네에선 단촐한 옷차림이 편하다.
식구나 구성원이 많지 않다 혹은 차림이 간편하다는 의미를 가진 이 말은 단촐이 아닌 단출이 맞습니다.
광어 연어 다 있는 모둠회.
모듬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고 어원적으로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만 표준어로 정확히는 모둠이 맞는 말입니다. 작은 규모로 묶은 모임을 뜻하죠.
그는 귓불에 피어싱을 했다.
아마 대부분 귓볼이라고 쓰시는 걸로 아는데요. 귓불이 맞는 말입니다. 어떠셨나요? 저 역시 당연히 맞는 맞춤법이라고 생각해서 썼던 것들도 있는데 그동안 틀린 표현을 사용해 왔다니 뭔가 살짝 충격적이기도 하고 역시 인간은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국어에는 57개 항목의 맞춤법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문 전공이거나 교수님, 연구원이 아닌 이상 이 57개의 공식을 전부 알고 있는 분들은 드물고요. 살면서 필요하거나 이론적인 이해가 용이한 규정들 7개 항목 정도만 교과서에 실리기 때문에 아무리 기본적인 교육과정을 밟아왔다고 해도 모르는 부분이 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어마무시하게 방대하고 어려운 맞춤법은 1988년에 세팅된 표준어 규정을 토대로 개정되어 지금은 가장 최근 버전인 2017년판 맞춤법이 국립국어원에 올려져 있죠. 지금도 국립국어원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추가되고 수정되는 것들을 틈틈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SNS나 개인 간 주고받는 메시지에서 맞춤법 한두 개 틀리는 것 정도야 오타인 경우도 많고 이건 사람에 따라서 지적을 할지 말지 그냥 케바케적인 문제죠. 다만 공식적인 문서나 자기소개서처럼 누군가에게 사실을 알리거나 설득해야 하는 글을 쓸 때 맞춤법이 틀린 게 보인다면 신뢰감이 확 떨어지죠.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실수할 수 있지만 꼼꼼하지 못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요새 맞춤법 검사 시스템이 잘 되어 있으니까 중요한 글을 쓸 때 애매한 것들이 있다면 한 번씩 찾아보시고 불이익 당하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 사랑하는 교양만두 구독자들은 개똑똑하니까 꼼꼼하게 잘하고 계시겠죠. 저희도 자막 맞춤법에 더 신경 쓰겠습니다. 고리타분한 교양이 아닌 쉽고 재미있는 교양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교양만두였습니다.